김포에서 사업하고 있는 하미정입니다. 저는 바이탈아이엔지를 시흥 체험실에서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. 제가 수치가 맥파기로 쟀을 때 제 나이에서 플러스 20이 나온 거예요. 그러면 제 나이에서 숫자 20을 더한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너무 <laughs> 엄청 깜짝 놀랐어요.
36 그럼.
근데 이제 제가 워낙에 손발이 차고 그 말초신경까지 그 혈액이 잘 가지 않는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수치로 보고 나니까 굉장히 놀랐고요. 더 놀라운 것은 바이탈아이엔지를 30ml 먹고 30분 후에 다시 쟀을 때 제 나이를 지나서 마이너스 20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이 뭔지 모르겠는데 정말 제대로 먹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실버를 하고 나서 이 제품을 먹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달 반 정도를 아침 공복에 그리고 저녁 자기 전에 이렇게 그게 120ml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알뜰하게 아껴 먹으려고 20ml씩 200리터에다가 이렇게 먹었는데 나중에는 제가 그 전생 대표님이 차처럼 따끈하게 드신다는 말을 듣고 저도 30ml를 차처럼 따끈하게 데워서 그렇게 먹으면서 이제 저녁에 항상 자기 전에 이제 먹었는데요. 저는 굉장히 그 추위를 많이 타고 손발이 차갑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추워했어요. 특히 잘 때는 항상 수면 양말을 신고 그리고 발에만 그 전기장판을 틀고 목까지 이불을 덮고 제가 그렇게 항상 잠을 잤었는데 어느 순간 제가 그 수면 양말을 신지 않고 그리고 이불도 그냥 편안하게 덮고 그리고 수면을 취하는 거를 이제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정말 아까도 굉장히 많은 그런 효능들을 봤지만 제 몸이 체험하고 있는 걸 느꼈고 저한테는 정말 이 제품이 너무 좋은 제품이었고 저처럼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고 많은 분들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사업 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바이탈 ING를 통해서 숙면에 도움을 받았고 또 하나는 저는 굉장히 그 소화를 잘 못 시키고 약간 조금 신경을 쓰면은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래서 그 일본 제품 중에 카베진인가 그 양배추 있는 그거를 거의 그냥 식사하면은 4알씩 꼭 먹고 그 정도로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랬었는데 제가 또 그것도 먹지 않아도 이게 소화 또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가벼워서 기분 좋은 날도 같이 먹으니까 장과 위가 다 편안해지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래서 이제 숙면하고 위쪽에도 굉장히 편안함을 이제 느끼게 되었고요. 정말 제가 돈을 많이 <laughs> 벌고 싶어서 위업을 선택했지만 건강을 잃으면 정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건강을 지키면서 또 건강을 전달하면서 그렇게 건강하게 사업해서 정말 제 꿈을 이루는 그런 사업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